자동문 센서 인식 되거든? 야, 나 근데 이거 관련해서 썰 하나 있어. 나 부산 놀러 갔었잖아. 근데 거기에 장보러 마트 갔는데 그 마트 센서가 나 인식 못해가지고 그걸로 놀림감 됐었어. <laughs> 씨발, 앞에 서 있는데 자동문이 문이 안 열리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다른 언니가 와가지고 대신 문 열어줬어. <laughs> 양노을이 언니랑 우결한대. 내가 우리 그 양노을이랑 몇 명 애들이랑 만나서 놀았잖아. 그래서 언제 불러주냐고 그거 클립이 와서 맞아 우리 또 다음에 또 놀아야지 이랬는데 우리랑 안 논다고 언니랑 놀 거라고 막 그랬어. 너무 좋아하는데 뭐야 언니 뭐야 뭐야 둘이 뭐야 진짜? 와, 이 한숨 뭐야? 한숨 뭐야 뭔데 뭐야? 뭐야 뭐야?
찡긋.
맞아 나보단 다 커. 내가 작지. 내가 만한 걸 어떡해. 씨발. 엄마가 이렇게 낳아주셨는데 어떡할 건데? 따질 거면 우리 엄마한테 가서 따지던가.
찡긋.
어! 아! 뭐야! 뭐야 이거!
이거 클립 따가지고
수아 언니랑 말도 놓기로 했는데 말 놓는 건 좀 다시 생각해봐야 되나? 우리 초면도 아닌데? 은혜가 누군지 몰랐더라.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저번에 파티룸에서도 수아님 오셨던 걸로 기억하던데. 아, 저번에 내가 주선한 20, 30명 모였던 그 파티룸 놀 때에도 수아님 오셨었는데 그때도 얼굴 봐놓고서 내가 그 은우? 그래서 은혜가 누구야? <laughs> 우리가 약간 썰풀이 같은 거 하고 있었단 말이야. <laughs> 근데 박준석이 혼자 표정 관리 못해가지고 그 광대 실룩실룩 거리는 게 보이는 거야 내 눈에 자꾸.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웃겨가지고 박준석 얼굴 보고 이거 정말 미안한데 진짜 박준석 얼굴 보고 너무 너무 웃었어. 쫀득이? 쫀득이 살 많이 뺐다고 하던데 왜 아프리카 프린스 시절은 안 돌아오는 거니까? 나이 들어서 그렇다. 야 그거 좀 슬픈 거. 야 니네 존나 말 너무 말 존나 심하네.
신메뉴가 맞긴 한데 금사향 보고 있나?
<laughs>
은혜가 사주는 특등심 먹어야겠네.
사줄게. 뭐가 어렵다고. 나오면 사준다고. 나오면 사준다고. 씨발 안 나오잖아.
꽉 찼어.
아니 근데 그렇게까지 돈을 써가면서 나한테 애교를 시키고 싶은 이유가 뭐야? 노잼인데?
귀여우니까.
<laughs> 씨! 미쳤나봐. 니나 얘 뭔데 겨누고 있냐?
가시는 사람 다.
이 버릇없는 새끼 이거. 어? <laughs> <laughs>
혹시 배 안 고프세요?
배요? 아. <laughs>
고기 좀 나눠드릴게요. 잠시만요.
세상에 너무 무서운데. 세상에.
아니, 고기, 고기. 여기, 여기, 고기, 고기 구워 드세요.
아, 세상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감사하다고 해야 되는 건가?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전화를 안 받는 걸? 받았다. 여보세요? 네, 저 방송 중인데 혹시 님 자다 깼어요? 그렇구나. 잘 자. 미안. <laughs> 옹알이 하는데.
여기 사람 갇혀 있는데요?
여기 사람 갇혀있다고? 어디?
저는 동적을
뭐야?
여기 사람 갇혀 있는데 이거 미술관을 진짜 한
감추겠습니다.
저 사람 누구야? <laughs> 저 사람 누구야?
선생님.
구출해! 구출해!
뭐야? 여기서 자.
김교수 여기서 자고 있어. 엄마야, 내 밥 먹어야 된다. 알려줘! 안 어울리는데 귀엽다고요? 저도 알아요. <laughs> 제가 뭐 귀여운 게 하루 이틀인가. 아, 저도 압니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제가 귀여운 게 뭐 하루 이틀인가.
바이.
제가 뭐 귀여운 게 하루 이틀인가 진짜. 아유.
짤랑
어? <laughs>
짤랑짤랑.
이상한 놈이랑.
와, 이거 누가 한 거야? 야, 미친! 야, 이게, 야! 잠깐만! 야, 이거 누구야? <laughs> 야! 미친! 대박! 와, 미친! <laughs> 개쩐다. 잘 놀았구나. 열심히 했구나. 우리 팀. 미안하다 했다.
이 새끼들 다 연애요 사장님.
뭐야, 뭐야.
막 뭐 하는지 알아?
달달하니.
이 새끼들 디코방에 지들끼리 찢어져 있어. 나 혼자 밴딧 나가.
사장님 미술관 놀러 갈게요.
어쩌라는 거예요, 그래서.
디코방이 세 개인데 한 방은 저기 막 누구 있고 한 방은 누구 둘이 있고 한 방은 누구 둘이 있고 이 지랄한다. 이게 이거 다 뭐가지 따버려. 커튼으로 뭐 칭칭 감아가지고 저 창문 밖으로 던져버려야 돼 이거.
<laughs> 도시는 왜 짝이 없어?
5분 있다가 나 저기 있잖여.
누구?
웃게들.
빅헤드?
응.
<laughs> 빅헤드.
난 걔밖에 없어.
<laughs>
우리 둘이 물고 빨고 다 해요. 이 새끼들 지들끼리 연애하고.
미친.
와, 올해는 남자친구 사귈 수 있게 해주세요. 와, 이쁘다.
찡긋.
그한테 그쪽 그쪽 분 몰라요. 저 내덕이에요. 왜 그분이랑 엮는 거예요? 그 네 글자랑 엮지 말아주세요, 제발.
맞아요. 애덕님은 은혜 덕후의 줄임말이란 말이에요.
짤랑짤랑.
맞아요. 그렇게 지었단 말이에요.
교수님 왜 이리 섹시하신가요?
뭐라고요?
씨발!
짤랑짤랑.
안녕?
안녕?
세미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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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사향 언니 안녕?
<laughs> 왜 언니야 호칭이?
언니잖아.
언니 맞긴 하지. 나 언니라고 원래 안 했잖아.
맞아, 맞아.
왜 갑자기 언니라 그래?
사향 언니 안녕? 왜?
어색하다.
나 애로밖에 안 보인다며.
응.
응.
아,
그래서 애처럼 구는 건데? 언니?
그래서 지금 시위하는 거야?
아니, 시비는 아니고.
그렇네. 자려다가 제 생각나서 잠을 못 잤어요. 저런, 이제 내 목소리 들었으니까 잘 수 있겠네요. 얼른 주무세요. 다른 사람 잘 자는 거 못 보는 스트리머님 감사합니다.
찡긋.
1kill 해야 된다. 1kill 해야 된다. 1kill 해야 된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야? 뭐지?
아이, 노잼.
아,
아, 노잼.
야, 한 발도 안 맞는 거 싫어요! 야!
찡긋.
좀 그렇네. 아, 진짜 우리 새벽에 그 통화는 잊은 거야? 어떻게 나보다 김규식한테 먼저 연락할 수가 있어? 왜 나한테는 말 안 해줘? 진짜 실망이 커. 너네 둘만 있었냐? 김규식이랑 양노을만 있었냐고. 그 자리에 나도 있었다고. 나는 왜 병풍 취급인데? 나는 사람 아니야? 왜 맨날 나 빼고 노는데? 나 빼고 카톡하고 이 나쁜 새끼들아. 나도 같이 들어줬는데, 나도 같이 얘기했는데 왜 나한테도 안 알려주냐고. 너무하네 진짜. <laughs>
아, 조디하고 어디 갔어?
몰라. 조씨!
보고 싶어, 조디야.
헐. 이랬는데 나타나면 대박.
헐.
양말 데리고 와. 이거 삼각관계 찍어도 재밌을 것 같아. 아니, 진짜.
응?
응.
새벽까지 남편이랑 우리 남편 이러면서.
아!
어?
어, 진짜 미쳤다니까.
아. 야, 샤, 너 그거 몰라?
뭐?
유키드님이랑 하늘냥님?
응, 몰라.
둘이 미쳤다니까 진짜.
우결하거든?
야, 진결이야.
진결이야.
둘이 미쳤어.
미쳤어.
양키드 둘이서 막 유키드님 러스트 딱 들어오면 제일 먼저 치는 채팅이 뭔지 알아?
뭔데?
오늘도 러스트의 하늘은 맑네.
지랄 났네 진짜 아주 씨발. 네?
유키드 하늘냥 방제 보러 왔는데?
보러 간다.
뭐야 방제?
하늘양.
그녀에게서 쿠키가 도착했다. 아.
아.
지랄하네 진짜 아주 그냥. 아.
<laughs> 진짜. 어.